우와, 심심해, 심심하다고. 그러니까 난 훔칠 거야. 어? 저기 란스가 있네. 란스는 골렘인데 뭔가 가지고 있는 게 있을까? 그건 훔쳐보면 알겠지. 란스! 란스는 안 더워?
나는 골렘이라 더위를 타지 않는다네.
에이, 역시 그렇구나. 좋겠다. 그럼 난 더우니까 들어갈게. 란스는 소지품이 얼마 없네. 이건 책? 제목이 없는데? 어라, 일기장인가? 그런데 란스가 쓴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쓴 것 같은데. 마법학교의 학생이 쓴 모양이네. 몇 월 며칠. 이번에도 마법에 실패했다. 우울해서 란스를 만나러 왔더니 란스는 나를 위로해줬.
그 일기장이 어디에 간 거지? 응? 캐럿, 왜 울고 있는 것인가?
하지만 란스, 이 일기장의 주인 결국 죽은 거잖아. <laughs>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채 죽어버리다니 너무 슬프다고.
이런, 내 친구의 일기장을 보고 말았군. 아, 너무 슬퍼하지 말게. 그는 행복하게 갔으니까.
그렇게 슬픈 눈빛으로 말하지 마. 이 일기장은 돌려줄게. 난 앞으로 란스에게 잘해줄 거야. 정말로.